성공하는 피엠오의 이석주 교수입니다. 오늘은 어, 제 쉰다섯 번째 시간, 시간으로 피엠오의 중요한 과제 및 피엠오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운영하느냐 하는 아, 그러한 내용으로 어, 오늘이 PM Solution사의 그 survey 중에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우리가 지적할 수 있는 피엠오의 중요 과제로서는 뭐 우리도 이제 그 실질적으로 현재 공공 부분의 피엠오가 제도로 도입이 되고 있지만 아직도 많은 부분에 대해서 피엠오를 적용하기에는 상당히 많은 문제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그 PM Solution사가 봤을 때, survey를 했을 때 거기에서 나온 문제점이 뭔가 하는 거를 설명해 주는 자료가 되겠습니다. 가장 큰 게 그 overhead, 어떻게 보면 간접비죠. 이 피엠오라는 그 자체가 overhead가 아니고 거의 직접비의 function을 갖고 있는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이 overhead 꼭 필요해 하는 그런 간접비 포션으로서 보는 그러한 사람들이 좀 많다는 거죠. 그게 이제 오십 퍼센트인데 이게 이제 심각한 문제죠. 어, 그 다음에 뭐 PMO 써가지고 이거 제대로 되겠어? 이거 뭐 꼭 이렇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도 족한데 여기다가 또 피엠오까지 와야 되겠어 하는 그 조직에 대한 이러한 저항이 사십이 퍼센트고요. 어, 그 다음에 피엠오가 어, 과연 진짜 우리한테 그 value를, 가치라는 거를 제공해 줄 수 있을까? 이거 하면 피엠오가 어떤 가치를 제공해 줄 수 있을까? 그러한 부분이 이제 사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그 이, 이러한 프로세스, 정해진 프로세스대로 지속적으로 과연 하면 아, 이거 과연 결과가 나올까? 하는 게 이제 삼십팔 퍼센트고요. 그 다음이 그 프로젝트 관리자들이 그 프로젝트 관리 그 기술, 기술에 대한 이 숙련도가 굉장히 낮은 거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실질적으로 피엠오에 대해서 어, 많은 그 저항감을 갖고 있다는 에, 그러한 그 실지 그 제도, 한국에서 이천십육 년 조사를 했을 때 에, 그런 결과를 얻은 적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그 PM Solution사도 그 똑같은, 에, 똑같은 그러한 결과를 에, 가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이러한 그 문제, 문제들 때문에 일부 기업에서는 아, 과연 피엠오가 과연 가치가 있을 거냐, 진짜 이게 좋은 거냐 하는 음, 그러한 그 회의적인 그러한 측면도 어, 조금 일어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큰 기업보다는 이제 작은 기업 쪽에서 아직도 그런 게 많고요. 어, 그 다음에 이 그 재무 쪽에, 재무 쪽에 관련된 그런 기업들이 좀 회의적인 그런 견해를 갖고 있는 것도 어, 사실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그 뭐 우리가 이제 앞서서 뭐 여러 가지 대한 부분도 했죠. 일반적인 그런 내용도 했고, 예, 그 다음에 이제 피엠오의 능력하고 과연 피엠오가 조직에 얼마나 성과를 줄 거냐, 뭐 이런 거에 대한 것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지난번 시간에는 우리가 트레이닝에 대한 것도 했잖아요. 그래서 거의 얼추 전반적인 거를 했는데, 아, 그러면 이제 과연 어떻게 피엠오를 운영하는 게 가장 좋은 거냐에 대해서 아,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가장 큰 거는 우리가 이제 low PMO, 여기 low 피엠오는 그 피엠오를 운영하고 있는 조직에 대해서 우리가 그 능력을 체크했잖아요. 그래, 그 중에 하위 이십오 퍼센트만 모아놓은 게 그 low performance PMO, 그것을 제가 이제 low 피엠오라고 부르는 거고, high 피엠오는 이제 우리가 상위, 그 상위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 이제 우리가 피엠오를 쭉 이렇게 서열 순으로 우선순위를 이렇게 쭉 놨을 때 우리가 뭐 여덟 개의 우리가 그, 그 기준을 가지고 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나온 그 high PMO 정답은 다시 말하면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음, high performance 피엠오라고 하기보다는 low performance 피엠오가 아, 많죠. 그러면 이제 low performance 피엠오를 high performance 피엠오로 우리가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느냐 하는 그러한 측면, 음, 그러한 측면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피엠오에 대한 방향은 PM Solution사의 survey가 보여주고 있는 거는 이제 전략적으로 가치를 참 추구해 주더라, 피엠오가. 뭐 이제 아직까지 우리 같은 경우에는 단위 프로젝트의 성공 쪽을 많이 추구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만은 어, 진짜 피엠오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뭐 기업이든 어떤 기관이든 아니면 단위 프로젝트든 아니면 멀티 프로젝트든 아, PMO 해가지고 뭐 성공은 물론이고 아, 그만큼 우리가 엄청나게 많은 가치를 얻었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어, 그런 내용으로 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싶습니다. 근데 아직도 우리나라 공공정보화 부분에 그 피엠오가 아직도 이제 이 성공 쪽에 더 많은 포커스를 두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피엠오를 우리가 수행하는 목적이나 목표를 그 애당초 우리가 프로젝트를 수행을 했을 때 우리가 정해놨던 전략이 있거든요. 어, 그거에 대한 부분을 그 전략한 대로 이행할 수 있게 하고 똑같이 해주는 거고, 그 성공만 하는 게 아니라 고객에게 또는 기업에게 수익과 또는 성장을 할 수 있는 걸 해주고, 고객 쪽으로는 고객 만족을 해주는 거고, 그 이제 성공에 관련돼서 납기 달성하고 예산 준수, 이러한 기본적인 목표가 그 피엠오를 우리가 효과적으로 운영하는 목표가 되겠습니다. 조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부 피엠오가 돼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개 이제 외부 피엠오를 선호하고요. 어, 정, 진짜 어떻게 보면 효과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 게 내부 조직에 이제 외부의 전문가들하고 같이 일하는 통합 피엠오의 형태가 좋고요. 한 개의 프로젝트보다도 한 여러, 여러 개의 프로젝트를 동시에 하는 게 좋은데, 에, 그래서 이제 그 프로젝트들의 어떤 전략적인 가치라든가 선호에 의해서 자원을 할당한다든가 뭐 이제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효과적으로 운영, 운영하는 게 좋은데, 아직도 우리나라는 대부분이 에, 그냥 이 단위 프로젝트의 성공 쪽에 많이 치우쳐 있는 게 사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형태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조직의 크기는 이제 여덟 내지 아홉 명 정도인데, 이거는 외부를 포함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앞서서 피엠오의 외부 인력은 어, 육십 퍼센트가 어떤 기술이나 이런 방법론 쪽에 전문가들이 들어오거든요. 예, 그러한 부분은 다 외부 인력이 예, 수행을 하는 게 좋고, 내부 인력은 보안과 관련되는 거, 어, 그 다음에 재무 상태와 관련되는 거 외부에 나가면 안 되잖아요. 예, 그 다음에 회사의 뭐 비밀 같은 문서, 이러한 부분들이 주로 이제 내부에서 하고, 그 외에 뭐 어차피 피엠오를 수행하는 그러한 부분은 그 우리가 뭐 이 밑에 기능이 있지만, 어, 그거는 이제 외부나 그 다음에 내부에서 또 기본적인 거 수행을 하는 게 좋고요. 예, 그 다음에 그 통상적으로 피엠오가 수행하는 게 팔십여 개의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고요.
피엠오의 예산은 이제 한 사십만 불부터 오십만 불인데 이거에 대한 기준치는 그 high performance 피엠오일 경우가 한 개 프로젝트당 한 사십만 불 정도 되면 한 우리 돈으로 하면 오억쯤 그 PMO 비용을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고, low performance는 뭐 한 육억 정도 되겠죠. 이건 이제 정확하게 우리 돈으로 하면 사 점 팔억 정도 되고 얘는 육억 정도 되는 걸로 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이만큼 돈 주지 않고 있죠. 예. 그 뭐 이거에 대해서도 개인적으로 할 얘기가 많지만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우리처럼 피엠오를 하는 전문가들이 좀 그 value에 대한 부분을 많이 보여줘서 아, 기업들이 또는 기관들이 아, PMO 하면 도움 많이 받아. 그러면 당연히 기업이나 기관 쪽에서 많은 돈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아직 그 단계는 안 돼 있고 다 이제 그 초, 초입이죠. 예, 아직도 그 어린 어린 그 아이 정도의 그 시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예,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교육 일수 같은 경우에는 뭐 삼 일부터 한 팔 일 정도 이렇게 하는데 그 high performance 피엠오일 경우가 이제 주로 팔 일 정도 그 피엠오들을 트레이닝을 시키고 뭐 그러는 걸 볼 수 있고, low performance 같은 경우에는 한 삼 일 정도 하는데 평균 한 오 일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건 진짜 아, 필요하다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꼭 이 사람들이 배워야 될 내용이 프로젝트 관리에 대한, 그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프로젝트 관리를 잘 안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어떻게 보면 프로젝트 관리 기능에 대해서 잘 알지 프로젝트 관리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하느냐는 그런 내용은 잘 모릅니다. 그 다음에 솔루션에 대해서도 진짜 우리나라에서 이 부분은 반성해야 되는데 어, WBS 사용 방법 또는 project network diagram이라든가 그 다음에 S curve라든가 EVM 같은 그러한 그 도구들을 좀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렇지 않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soft skill이라고 하는 거는 뭐 여기서 이제 부드러운 기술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정확하게 말하면 의사소통하는 거, 끌고 가는 거, 뭐 이런 그 그런 내용들, 뭐 분석하고 뭐 그런 내용들이 이제 되게 대화하고 그다음 문서 보내주고 문서 평가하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다 soft skill이라고 하죠. 어떻게 보면 경영학적인 여러 가지 기법들에 대한 내용이 여기에 그 해당될 수 있습니다. 리더십도 여기에 해당될 수 있고요. 예, 그 다음이 business strategy, 좀 전략적인 데서 뭐 우리가 balanced scorecard라든가 뭐 이제 여러 가지 많죠. strategy map이라든가 뭐 그 다음에 그 뭐 뭐 payoff matrix라든가 하여튼 뭐 여러 가지 그러한 그, 그 컨설팅 방법론 이런 것도 좀 배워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포트폴리오 작업을 하는 그러한 방법도 있고, 뭐 그 외에도 자원 할당, resource allocation 같은 것도 좀 필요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뭐 그 이엠브이라고 하는 Expected Monetary Value 해가지고 그, 그거에 대한 기대치를 통해서 우리가 feasibility study도 하고 그러한 그 많은 내용들이 좀 교육이 돼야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교육하는 방법은 어떤 걸 권해드리냐면 현장 적용이 가능할 수 있어야 된다. 예. 그리고 그냥 강의 듣는 것보다는 내가 직접 참여해서 같이 문제도 풀고 또 그거를 또 내가 실제 적용을 해보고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몸으로 자동적으로 체득하는 에, 그러한 교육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선호하고 우리한테는 그게 제일 효과가 있다 하는 그런 내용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엠오가 하는 기능이 이렇게 많은데요. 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어느 정도밖에 안 하냐면요. 어, 요거죠. 뭐, 프로젝트의, 프로젝트의 성능 모니터링 제어, 뭐, 요런 정도? 그런 정도만 하고 있는데, 그 외에도 뭐, PM 방법론에 대한 부분도 해주고, 그죠? 예, 그 다음에 프로젝트 정책, 그 다음 template 구현해주고, 코칭 및 멘토링도 하고, 아울러 교육도 하고, 예, 그 다음에 거버넌스에 대한 부분도 만들어줘야 되고, portfolioing 작업도 해줘야 되고, 이거 평가도 해줘야 되고 하는 어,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는 것이 이제 피엠오의 가장 올바른 내용이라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 제가 사 회에 걸쳐서 그 PM 솔루션사의 그 PMO survey된 음, 결과를 가지고 어, 그야말로 오랜 기간 동안 음, 여러분들한테 그 피엠오에 관련된 다양한 내용을 어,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다음번에는 뭐 아이비엠이라든가 뭐 그 외에 그 컨설팅 회사들이 한 음, 일부 내용이 내용도 좀 소개를 하고요. 그 아울러 다음번부터는 현재 우리나라의 그 공공 부분에서 사용되고 있는 그 피엠오에 대한 그 좀 여러분들한테 소개도 정확하게 하지, 하면서 어 그것도 이제 제가 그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육 년 그 초기에 제가 PMO TF 팀에 있었거든요. 예, 그랬을 때 이제 진짜 우리한테 필요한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현재 하고 있는 것과 아, 그 다음에 꼭 우리가 해야 될 그런 내용을 가지고 문제는 뭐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게 바람직한가 하는 것도 이 survey하고 함께 좀 같이 좀 작업을 할까 합니다. 그 이유는 그 많은 사람들이 PMO 어떻게 하냐는 것이 최근에 문의가 들어와서 그렇게 하는 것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네, 오늘 이상으로 PMO survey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습니다. 들어주시느라 수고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